타자 비행기.
뭐 별도의 패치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같은 squad에도 비행기 빨리 뜨네?
음, 그나마 다행이구만.
어우, 뭔가 많아.
어휴, 출발이 좋은데?
이거 해, 탱크부터 잡고 시작할까?
맞지? 오케이. 과연 올까? 내가 예상한 바로? 아, 팔십삼.
어,
아깝다.
자네한테 지금 disable까지 들어갔어, 그러면? 어?
그냥 팔십삼.
아, 뒤에, 뒤에 파이터인데?
이제 털릴 것 같아. 우리 파이터한테도 물리고. 왜, 웬 난리야 지금. 지티에이 떴네? 무슨 일이야.
저, 우리 동네는 하루 걸러 한 번씩 저런 거 해. 익숙해. 그냥. 그런가 보다 해.
<laughs>
이거,
어? 어, 파이터 아직 안 잡혔네?
이거 뭐지? 아, heavy 있다, heavy.
대공 잡았다.
아, 나 괜히 썼다.
대공 잡았어. 깜짝새끼. 됐다. 어, 다행이다.
어, nice. 어, 아, 뒤에 누가 앉아있는데 왜 이렇게 못 잡아, 저거.
뒤에 왜 안 쏘지? 이제 봤네. 그래, 아예 봤으면은 이미 땄을걸.
자네한테 부닥치면서 잡혔네. 제가 싸워서 잡힌 게 아니라. 아니, 나 제가, 아, 제가 잡았구나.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잡았어. 나 그 대공 잡았고.
Assault가 지금 더프 옆에 저 지금 가고 있는 거.
Alright.
아씨. 응, 찍었어. Nice. 어?
오우. 나가리?
뭔가 점수가 크게 들어와서 nice가 했더니.
설마 뒤에 애가.
아니었고. 어, 마설. 마설 또 설마.
마설?
아, 그래서 이렇게 쏘는 게 여유가 있나?
아, 아깝다. 구십.
Kill log 잘 봐야지. 또 저 새끼 kill 들어가고 있네.
어, 어시스트 됐다.
자, 저, 저, 에드워드 쪽에 heavy 아까 못 잡은 거.
야야. 이 새끼 또 우리 쏠려나? 아, 이미 일찍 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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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십. 이제 빠마도 못하겠구만. 실력이 다 떨어져가지고.
그것보다 우린 인터넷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아, 여기 있네. 아이씨. 아, 못 봤어.
우리 지금 ping 때문에 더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우리 빠따 쪽 한번 도와주러 가자. 빠따에,
돕니다. Nice.
오케이, 빠따 해결.
Nice.
오케이. 집안에 있는 새끼까지 잡았어.
Heavy 한번 찍어주이소.
네. 어, 뭐, artillery, artillery.
어, artillery도 있네?
이 새끼인데, 조용히 이 새끼, 이 새끼 안 건드리고.
Artillery도 움직인다. Artillery 움직이는데 heavy를 따야 돼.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아이씨.
이번엔 몇이야?
오십. 앞으로 애가 움직였어.
어, 이거 누가 쏘는 거냐? 뭐, 톡톡 박힌다.
Heavy 한번 더 찍어주이소. 저 있다. 이번엔 맞히겠지.
이게 왜 안 찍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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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왠지.
아, 갔나.
아, 퍽.
아, 돌아버리겠다. 아, 이거 왜 생기는 거야 도대체 이 버그.
지금 우리 뒤에 있는 애 죽었다.
대공 많이 죽었네.
케이블에서 대가리 먹고 죽었어.
에드워드 와이씨.
와.
에드워드 와이씨? 나 저 새끼한테 몇 번 따였었는데?
아, 어, 어.
저 새끼 약간 헤드.
오, 야, 저, 괜찮다. 에드워드로 와이씨 이거잖아.
아, 그런가?
<laughs> 에드워드로 와이씨. 오, 함축적으로 아이디 되게 잘 졌는데, 갓나 새끼?
저건 뭐지?
너야말로 에드워드로 와봐, 이 개새끼야. 아, 이거.
어휴, 오셨네? 우리 터, 터질 수도 있어요?
네.
어, 부딪혔다. 아, disable.
이 남았습니다.
디, 아.
케이블레.
<laughs> 아, 아, 너무 못했다.
아, 이거 좀만 기다려볼까?
아, alright.
아, 땅으로 가봐도 되게 피곤할 것 같아. 아, 에, 에드워드에도 대공이 있구나.
음흠.
나 저 지금까지 몰랐어, 대공 있는 거.
음, 이길 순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떨어진 애들 파랑색 E랑 F 있는 애들 버그인가? 움직이긴 하는데.
아, 아니다. 버그 아닌데? 점지 먹고 있는데?
뭐지?
어, 대단한 새끼들이네. 지금 상대방이 비행기 잘 모는 애는 없는 것 같은데.
음, 장비가 상대 상대 봐봐. 저격 진짜 많다. 우리 팀도 많긴 하지만.
와, 이거 왜 이러냐?
와,
우리한테는 한편으로는 좀 좋은 얘기인데, 저격이 많다는 것은 점지 뺏길 위험이 좀 적다는 의미이기도 해서.
음, 저거 쓸 때 좀 빼야 될 텐데 저거 싸잡힌다.
저 지뢰 오토바이 같다? 아니네, 그 얘기네.
아, 요즘에 진짜 핑 마크 달고 산다. 아, 비행기 왔습니다.
나이스. 우선 에도, 에드워드 쪽으로 가볼게요. 원희용 없애버려야지. 아직도 잡고 있으려나?
잡고 있는 것 같진 않아. 지금 안 찍히거든?
이게 어디 있을까? 여기 있는 건가? 우선 돌게요.
오케이.
잡고 있진 않으니까.
아, 자이언트 섀도우는 이거 진짜 이거 가운데 거 좀, 좀 거지 같아.
<laughs>
총, 총알이 통과가 안 되니까.
음.
이거, 어, 이쪽 방향으로 돌아줘. 이게 훨씬 쏘기 낫겠다.
어휴.
We have lost objective Freddy.
한번 끌게요. 대공 쏘, 쏘십니다. 프레디에서.
오케이.
프레디를 가야겠구만, 그러면.
프라디.
Return to the combat area.
에드워드 대공은 뽑혔나? 애들 잡을 생각 안 하네?
그러게.
아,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이제, 이제 발견. 났다. 났지? 안 났네?
아니, 아니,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오케이, 쏘는 새끼 죽였고.
나이스. 한번 빠질게요.
소리 뽑았나?
야야.
나이스 샷.
아이씨. 가난 새끼들.
아, 이 개꿀인데, 이 갓난 새끼들. 좀 이따 보자. 탱크.
Alright. 이거 프레디에 있는 대공을 이거 뭘까? 뭔지 모르겠네.
아, 팔십육?
어, 위에 대, 위에 빠, 빠마. 어, 개 털렸는데? 날개, 날개 삐꾸 됐다.
오십 달았어. 이게 좀 있으면 터진다, 진짜. 오케이, disable.
Nice. Nice.
응, 잘 가. 자, 후레디에서 지금 라이트 탱크 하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더프 쪽.
오케이.
야, 옛날에는 빠마로 dogfight 하는 거 생각도 못 했었는데, 이제 우리 dogfight를 한다?
어디 갔지? 이 갓나 새끼? 이거 보였었는데?
어? 터졌나? 어, 터졌다. 불나네?
음,
지뢰 밟았나 보다.
한번 돌게요.
이렇게.
돌다가 갓나 새끼들 대공 잡으면 빠져야겠다. 아, 하긴 여기 잡았지?
이점 뿌리 뽑았습니다, 우리가.
음,
아, 이 새끼들 너무 많아서 누굴 써야 될지 모르겠네.
어? 한번 빠질게요.
와우.
<laughs> 삼십삼 킬.
저또 삼 킬이다. 와, 진짜 자네가 이게 빙빙 돌아주는 거. 진짜 내가 맨날 타지만 자네한테 한번 해주고 싶어.
<laughs>
이게 진짜 이렇게 하면 킬 엄청 먹을 수 있는데. 아, 자, 내가 자네한테 이걸 못 해주는 게 너무 미안해. 아.
괜찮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이거 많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거라서.
아.
가자.
어, 잠깐만, 저기. 아, 차 하나 있다.
오케이.
아, 오토바이였네? 뭐.
저 탱크 같은 거 하나 딸게요. 혹시 이거 한 방에 터지면은 기분 너무 안 좋으니까.
네. 또 우리 또 욕, 욕투필드 하러 가야 되니까, 그러면.
어, 빠진다. 갓나 새끼. 다시 에도드로 갑니다.
너 너무 꼴빤다? 너 너무 꼴빨아, 갔나?
어, 화이트 오셨다. 뒤에가 쏴줘야 되는데? 뒤에가 내렸어.
아, 어?
뒤에 내렸어.
아이, 씨발로.
아, 돌아버리겠다. 이제 간다. 시, 사, 어, 온다 온다. 아, 씨, 치료 못했는데.
아, 씨발.
아, 씨.
아니, 야, 내가 맞춘 게 처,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그럼 뒤에 있던 새끼는 뭐?
아니, 쟤 아예 쏘지도 않았어. 쏘지도 않고 그냥 우리 쳐맞으니까, 빠마킬로 쳐맞으니까 나갔어.
아, 아, 새끼 아이디 봤어야 되는데, 쌍놈 새끼. 아, 아, 열받아. <laughs> 어, 어, 갓나 새끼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했다. <laughs> 쌍놈 새끼.
아니, 실수했는데 이거 원래 에스에이치를 붙여야 되는데 그래야 샹이 되는데 저거는 쌍, 쌍, 쌍 놈의 새끼.
시양. 아, 그게 더 발음이 좋습니다. 이 씨양놈의 새끼가 이렇게.
아, 제가 이렇게 좋은 걸 가르치, 가르쳐줘야 되는데 나쁜 것만 가르쳐주고 있네. 마치 삼촌과 같은 느낌이죠.
아유, 가르치, 가르쳐 주시다니요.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laughs> 아, 만두님은 초등학교로 돌아간 느낌이시겠지만 저는 초등학교에서 멈췄습니다. 욕에, 욕에 대해서는 비행기 나왔습니다.
오케이.
퍼킹 맵은 뭐야?
그니까 왜 왔어, 그러니까. 어?
We have taken objective Edward.
저기 assault 따라갈게요.
아, 나 너무 빨리 왔어.
Oh no.
아,
어, 이거 약간 저필인데? 갔나? 어. 아...
아, 아깝다. 킬 더 빨아야 되는데.
Assault.
야, 누가 앞에 새끼 좀 쏴서 아까처럼 주- 죽여봐. 누가 아까처럼 쏴서 죽여봐.
뭐 목표는 그냥 탱크 따는 걸로 해야겠다.
상대방 비행기 한 대 있거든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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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새끼.
아래로 지나갔어.
저기 한 번 더 올 거야. 한 번 더 온다.
네, 브레이키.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우리 피 칠십, 육십 빠진다.
오케이. 쟤도 피는 육십이야.
오케이. 우리 근데 보병, 보병들이 쏴야 된다 우리한테.
An enemy armored train is en route.
아, 자신 없으면 앞에 새끼 내려.
어, 어, 치료 못했는데 큰일 났다.
온다. 아, 안 온다, 안 온다. 지금 우리 어택 플레이 하나 떠있는, 떠있는 것 때문에 겁먹었어. 야, 거기서 백날 쏴봤자 아무도 안 맞아. 파이터 이것도 스팟 찍어놓은 거 없어졌거든?
음.
이 새끼 빠마킬러여서 자네가 말한 것처럼 꼬랑지 붙어서 쏘는 거 좋아해.
오케이.
An enemy armored train has arrived.
바짝 물어서 쏘는 거. 기차 왔다.
이제 몰기 힘들어졌다. Assault 탱크 따로 앞에 앞에.
이렇게 정면에서 오는 느낌인데?
오, 오.
아,
한번 뺄게요 이거.
이 새끼가 뒤에 사람 맞는 거 안 왔구나.
우리 이거 상황이 안 좋아.
어, 큰일 났다.
Return to the combat area.
날개 삐꾸대고 난리 났어.
어, 이거 지금 파이터 바로 붙었는데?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힙하라.
어허.
아, 이 새끼 운전하는 게 썩 좋지는 않은데.
가나 새끼. 야, 나 무슨 비행기 타고 사 킬밖에 못했어.
아, 그, 나를 위해서 돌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뭐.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장비를 따야 되는데 장비를 하나 땄네. 겨우 하나. 대공이랑.
저 플래처 갓나새끼 입터네?
그 새끼가 비행기 모는 새끼였나? 아닌데. 어, 플래처 이 새끼 정신교육 좀 시켜주러 가야 되겠네. <laughs> 그럼 나겠지 뭐 씨발. <laughs> 에휴,
뭔 말이야 도대체?
그니까.
벽을, 벽을 뚫고 볼 수 있다는데. 그러니까 누가, 그러니까 so who. 아이, 에. 아, 아, 비행기 뺏겼다, 이 갓나.
아, 어, 그럼 저 갓나 새끼 만나러 갈까?
플래처 어디 있을까, 이 플래처 갓나 새끼.
보급병 계속 하고 있는데 죽지도 않고 팔 킬 칠 데스로 계속 있는 거 보니까.
음, 뒤에서 후방 지원하는 갓나 새끼인데. 어, 비행기 또 있다. 플래처 죽이러 가자.
가자.
<laughs>
기차고 뭐고 필요 없어. <laughs> 벽을 뚫고 맞는 빠마총 보여줘. 어우, 많거든요, 여기. 어, 잠깐만, 그 씨발.
아이, 갓나 이거.
정면 파이터.
야야, 한번 빠질게. 어이, 갓나 새끼 세다.
와우.
큰일났다, 큰일났다. 뒤에 차라리 내려, 내려. 넌 필요 없어. 어, 앱코네? 얘 아까 뒤에 탔다가 널 믿어본다. 아씨, 일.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지금 플래처를 직접 만나 얼굴 뵈러 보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 계속 털어.
플래처님. 우리 뭐 그 파일럿이 있다고 하는데.
저 새끼 채팅치기 바쁜 거 보니까 어디 집에, 집에서 채팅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어?
오이, 씨발, 탱크가 여기 있네. <laughs>
저 새끼 설마 탱크 안에 숨어가지고 지금 치는 건가?
너 씨발 그렇게 만만티하게 생각하면 뒤지는 거야.
아, 나이스인데. 아...
봐봐, 탱크가 움직이지 않는다고 치는 거 보니까 탱크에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저 새끼도 케이디 상으로는 캠퍼인데? <laughs>
그러니까 존나 캠퍼야 저거. 어, 이거 어차피 한번 죽었으니까 좀 기다려볼까? 아, 이번에 차라리 어택이 몰까? 어, 만두님 가자.
잠시만요. 전 죽으러 갑니다. 어, 나는야 매트릭스 니오
We are losing objective Edward.
Can't touch this motherfuckers.
어?
어, 맞아요. 어이, 나이스 샷.
어. <laughs>
어, 자, 비행기 놀게요.
오케이.
We have lost objective Edward.
그거를 볼라 이거죠? 그, 그거.
근데 지금 파이터 안 보이니까 그냥 빠마 가져가서 기차, 기차 터트리러 가자.
아, 근데 이게 빨리 기, 기차를 없애버리는데.
어, 잠깐만, 뭐야. 아, 이거 자네 비행기 아니었어. 망할.
Bye bye.
안 돼. 안 돼!
Bye bye 데바. Wish you luck.
아. 좋아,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된 이상.
그렇게 된 이상 assault는 따라. Assault 내가 지원 간다. 죽, 죽, 곧 죽어도 assault 따고 죽는다 내가.
어, 씨발. 아, 죽었어. 아이, 간날.
거기에 뭔가 깔려있다고 난 믿어요. 제발. 아, 뭐야. 오십오?
미안하다. 나는 저격맞고 죽었다.
어, 예, 예, 누구 왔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아, 갓나 새끼.
아, 저 새끼 지금 너무 기세등등한데 저 지랄 떠는 게 좀 봐야 되는데. 아, 아까 얘기할 때 자네랑 나랑 그 어택이 얘기해서 난 진짜 자네가 어택이 본 줄 알고 어택이 보이자마자 더블 클릭했어.
음.
그랬더니 우리 분대원 다른 놈이었어. 아,
잠시만, 저걸 타고 가봐야겠다. 제가 갑니다.
좋아.
어, 어, assault 따라갑니다. 제발 assault 쪽으로 한 번, 한 번만 멀어줘라.
아,
잘할게, 내가 잘할게. 너 일로 가다가 죽는다. 아니, 좀 더 가죠. 좀 더 가죠.
응?
아, 여기 아닌데.
응?
아이씨, 여기 아닌데. 좀 더 가야지, 갓나 새끼야. 오, 뒤에, 뒤에. 뒤에 파란색 누구 있다. 쟤들 누굴까?
아, 미친 씨발놈들 진짜. 아, 개 지랄하고 앉았네 진짜. 아유.
아, 저 탱크에 따고 싶다, 저거. 어?
비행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번에는 아예 그냥 고고도로 날아서요. 저, 저거나 먹어야겠어요.
네. 그냥
트레인.
오케이. 아, 트레인?
아, 근데 그 파이터가 아직 살아있는데?
저기 앞에 있네, 갓나 새끼.
뭐 어떻게든 되겠지 뭐. 간다, 그냥 간다.
아, 저 새끼 한번 따줘야 되는데.
어, train 출발하셨다. Train. 그럼 나는 assault를 따러 간다. 아닌데 assault 없는데 이제. 어, 망했어요. 내릴 준비하세요.
아, 뒤에 또 누가 앉았어.
오셨다.
아.
내릴게요. 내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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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세요.
내린다고요?
우리 이거 어서, 이거 먹어야죠, 이거. 탱크든 뭐든 먹어야죠.
만두님 꽁냥꽁냥밖에 없지 않습니까?
알틸, artillery는 땄고요. Artillery는 땄고, 저 assault 따야 되는데.
만두님 꽁냥꽁냥밖에 없지 않습니까?
차 있다.
어? 잠깐만. 이 씨발놈 봐라?
그 새끼 <laughs> 타세요, 타세요.
고마워. <laughs>
이게 로드킬 갓나 새끼들 많거든요.
어, 어, 밟고 가자.
밟고
<laughs>
assault가 어디 계실까? 저기 있다. Assault 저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새끼.
불난다. 간다 새끼. 꽁냥꽁냥 보여. 어, 저 새끼 치료한다. 치료하는데 탔어.
어디서 치료를 해, 이 씨발놈이. 아, 안 돼. 아, 안 돼. Disable이야. 제발 꽁냥꽁냥해.
아씨.
아,
어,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Nice, nice.
Nice. Nice.
<laughs> 야, 저 새끼 황급하게 타네. 야, 황급히 타. 근데 저 새끼 약간 좀 이상해. 어떻게 봤지?
그니까. 어이, 갓나 새끼 눈도 좋아.
아까도 내가 딸려고 할 때 되게 느낌 쎄했는데, 갓나 새끼가.
자, 이번에, 이번에 목표는 파이터야, 이 갓나 새끼.
오케이.
아, 이 병신!
나한테 타세요, 나한테.
아, 이거 시간 없을 것 같은데.
내가 기계 볼게. 너 나한테 정면으로 와라. 내가 먹여줄게, 이 갓나 새끼야.
아니, 방금 저 새끼 병신 새끼였어, 우리 팀 저거.
저한테 타세요.
탔어, 탔어. 아, 땅이 그냥 꼬라박았어, 병신이. 존나 아까랑 느낌 좀 다를 거다, 이 씨발놈아. 이십오.
뒤로 붙게 해줄게. 어차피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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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새끼니까, 이 새끼는. 오지, 오지, 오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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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는 날개 한번 치료할 수 있어, 이 갓나 새끼야.
어, 뭐야, 이 새끼 지나간다? 어, 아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너 존나 비겁하게 빠마, 아, 아.
정면? 아! 아씨.
아, 시나이, 시나에서 만나자, 갓새끼야.